어느 날 우연히 악인을 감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각성하게 된 이탕, 기묘한 살인사건을 추격하는 형사 장난감, 그리고 알 수 없는 추격전을 이어오는 무서운 추격자 송촌. 이들이 어떻게 얽히게 될지 예고편을 통해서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말씀드린 대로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작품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분 다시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하게 앉아주시고요. 반갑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현장을 찾아주셨어요. 먼저 돌아가면서 자리 찾아주신 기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번에 살인자 이응난감에서 이탕 역할을 맡은 배우 최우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저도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. 어, 살인자 이응난감에서 혹은 살인장난감 아니면 뭐 살인자 오난감에서 장난감 형사를 연기한 손석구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희준입니다. 어, 뭐 코로나를 겪고 나니까 어, 소중한 걸 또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배우 활동하면서 제작 발표회 이런 것들은 제가 연기하는 거가 더 재밌기 때문에 늘 그냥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하는 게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을 새삼스럽게 느끼고 있고 어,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살인자ㅇ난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제가 가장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작품 들고 나타났습니다. <laughs> 살인자 이응난감 감독 이창희입니다. 어, 저 이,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작품을 사 화까지 보시고 오신 분도 계시고 뭐 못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좀 그래도 이렇게 관심을 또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사실 뭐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 예고편이 나오기도 했지만 작품에 참여하신 분들이 작품을 직접 소개해 주시는 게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어떤 면에서는 큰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. 큰 기대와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살인자 이응난감은 어떤 작품인지 대표로 최우식 씨께 소개를 좀 부탁드린다면 어떻게 소개할 수 있을까요?
어, <clears throat> 네. 어, 살인자 이응난감은 어, 우연히 살인을 시작하게 된 평범한 대학생 이탕을 진짜 끈질기게 쫓는 어, 형사 장난감의 이야기입니다.
마지막으로 작품을 기다리고 계실 전 세계 시청자분들과 또 자리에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께 한 분 한 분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 작품 어, 진짜 제가 알기로 사 부까지 보신 걸로 알고 계신데, 아, 지금 기자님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? 아니면 아, 진짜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.
어, 편하게 시청자님, 기자님 다. 네.
그래서 이, 이제 계속 더 많이 어, 관심 많이 바, 해주시고, 그리고 또 해외에 계신 팬분들은 진짜 이 작품을 보면서 와, 또 한국에 또 이런, 이런 수사극도 있네, 이런 추리 수사극도 있네라고 되게 어, 쇼크를 먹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은 또 하나의 장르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저는 뭐 워- 어, 다른 다른 누구보다 이 원작 팬들 여러분들의 분들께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되게 커요. 예.
네.
어, 그 부분이 저는 조금 자신이 있어요. 원작 팬분들이 봤을 때, 어, 그 불안하잖아요. 내가 정말 그 너무 마음, 마음을 다해서 사랑했던 어떤 작품이 다시 이제 나올 때에는 그만큼의 불안함과 기대감을 동시에 안고 보실 텐데, 어, 원작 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지 않을까. 전 그런 생각을 어, 좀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이렇게 감히 해 봅니다. 그래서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어, 일단 우선 이렇게 반짝반짝한 자리에 다 와주신 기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이런 또 이 제작 발표를 준비해 주신 넷플릭스 관계자 여러분들도 감사드리고, 어, 이 정말 아까 선물 상자를 비유를 들었지만 정말 우리가 맛있게 그 안에 여러 가지 맛이 나는 맛있는 과자 선물 세트를 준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어떤 맛들이 나는지 한번 맛있게 맛보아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작품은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것들의 조합, 그리고 뭐 아이러니 충돌들로 가득한 작품입니다. 그리고 또 오락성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요. 오락성을 끝에는 뭔가 묵직한 질문을 하나 던지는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예, 허투루 찍지 않고 뭐 정말 진심을 담아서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죽이고 봤더니 모두 악인이었다면, 내가 악인을 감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시청자 모두를 큰 딜레마에 빠뜨리게 될 이 탄 장난감 송촌의 기묘한 추격전 놓치지 말고 팔 부까지 정주행하시길 바라겠고요. 오는 이월 구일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에 동시 공개될 살인자 영, 살인자 이응난감. 저도 자꾸 오난감 하다 보니까 <laughs> 실수할 뻔했네요. 죄송합니다. 살인자 이응난감 끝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저희 마지막으로 함께 인사드리고 퇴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감...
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돌아가세요. 문 뒤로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.